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5월 11일 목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 하겠습니다. 욥기서 2장 말씀 1절부터 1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7절부터 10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마음의 손 자르는 원통형 단수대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마음의 손 자르는 원통형 단수대. 주일날 저녁 오후쯤에, 늦은 오후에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강릉에 찾아오신 적도 있고 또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이신데 이제 아마 주일날 일정이 다 이제 맞춰진 뒤에 전화를 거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길게 통화를 하는 가운데 그분이 저에게 듣고 싶었던 그 대답은, 궁금증은 바로 그거였습니다. 십자가 복음 방송의 말씀을 즐겨 듣고 또 십자가 생활화를 하시고 십자가 생활화의 핵심 주제를 모든 설교에 담아서 전하고 있다. 그런데 교인들이 자꾸 떠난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십자가 생활화라고 하는 것, 십자가 복음을 늘 언제 어디서나 생활화한다는 것이 이게 무술로 말하면 무림 세계에서 신앙의 고수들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는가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을 해 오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런 질문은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궁금증은 이분에게서만 듣는 것은 아닙니다. 즐겁게 십자가 생활화를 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당신이 하면서도 이것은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좀 어려운 것이 아닐까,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십자가 생활화는 신앙의 고수들에게나 적용되는 그런 내용이 절대로 아닙니다. 에스더서에서 우리 선민다움의 핵심이 제1계명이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어요. 제1계명을 지킴이 선민다움의 어떤 본질이고 제1계명만 지키면 사실 나머지 율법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1계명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뭐예요? 내 마음의 공백을 채워주고 그래서 만족과 기쁨을 얻게 될 것이라 믿어지는 대상. 근데 이게 신이에요. 근데 오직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만족과 기쁨을 줄 거라고 생각되는 대상을 붙잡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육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육체로 만나게 되는 것들 중에서 자꾸 마음에 손을 뻗어서 붙잡습니다. 마음의 손이 붙잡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것들을 좋아하고 사랑해서 그것으로 마음의 공백을 채워서 기쁘려 한다는 겁니다. 십자가 복음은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제1계명을 지키도록 해주는 유일한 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마음에 스며들어가 있는, 마음에 이제 그 찌들어 있는 죄의 성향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육체로 만나는 것들을 붙잡으려고 손을 뻗게 됩니다. 근데 십자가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원통형 단수대의 역할을 합니다. 단두대는 머리 두 자를 쓰니까 참수형을 행하는 형틀 아닙니까? 단수대는 손숫자를 써가지고 끈을 단자, 손숫자, 단수대는 손을 끊는다는 그런 의미예요. 원통형입니다. 우리 마음이 한편으로 돈을 붙잡습니다. 돈으로 기쁘려고, 한편으로 예를 들어서 아내를 붙잡습니다. 아내로 기쁘려고. 그럴 때 내 마음을 위에서부터 원통형 단수대가 내려오면서 씌워지면 원통형인데 그 끝에 날카로운 칼날이 칼날이 이루어져 있는 그런 원통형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의 손을 뻗고 있는 것들이 다 끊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자가 복음은 단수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복음이야? 이렇게 살벌한데 왜 복음이냐? 마음의 손을 다 끊어내는 것인데 돈을 붙잡고 있고 아내를 붙잡고 있고 자녀를 붙잡고 있고 아니면 승진을 붙잡고 있고 하는 이런 붙잡고 모든 손을 원통형 단두대가 내 마음을 위에서부터 싸면서 내려와 가지고는 좌우로 사방으로 뻗고 있는 마음의 손들을 다 잘라내는 겁니다. 살벌하죠. 근데 이게 왜 복음이냐? 그렇게 잘라내야만 마음의 손, 다른 것들을 붙잡기 위해 뻗은 마음의 손들이 잘라져야만 하나님 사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복음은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데 죄의 성향 때문에 자꾸 다른 것들을 붙잡고 기쁨을 얻으려고 해요. 사랑과 기쁨이 같이 갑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런 것처럼 자꾸 다른 걸 사랑해서 그것으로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붙잡을 수가 없어요. 그게 굉장히 고통스럽고 애달파요. 이런 사람들에게 십자가 복음은, 십자가는 복음입니다. 근데 부자 되고 싶은 사람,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사람, 이 나라 안에서 대통령 되고 싶은 사람, 직장 안에서는 승승장구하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십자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건입니다. 그걸 열망하는 사람에게는. 그러니까 그걸 열망하는 교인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생활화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를 생활화하려면 십자가는 원통형 단수대이기 때문에 부자 되려는 마음의 손을 끊어버리고 승진을 붙잡고 있는 마음의 손을 끊어버리고 대통령 자리를 붙잡고 있는 마음의 손을 끊어버리고 형제와 자매, 부모와 자식 뭐 이런 붙잡고 있는 마음의 손을 끊어버리기 때문에 십자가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생활화라는 게 교회에서 떠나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제1계명을 지키지 않으니까. 하나님만으로만 기뻐하려 하지 않고 육체를 통해 만나게 된 이 세상 것들을 마음의 손으로 붙잡으면서 그걸로 기뻐하기 때문에, 하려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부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진 않습니다. 사랑이 뭐라고요? 기쁨으로 귀결되는 마음의 움직임이에요. 기쁨을 향하는 마음의 움직임이 사랑입니다.
근데 하나님으로 기뻐하려 하지 않고 돈으로 기뻐하려 하면서 하나님을 붙잡으니까 십자가는 필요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십자가는 왜요? 원통형 단수대기 때문에 내 마음을 뒤집어 쓰게 만들면서 마음의 손을 모두 다 모조리 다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십자가 생활화는 신앙의 고수들이 하는 게 아니라 신앙의 기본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 유명한 구절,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그러니까 수많은 무리라는 것은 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초신자라는 거예요. 예? 지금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쫓아가는데 다 초신자예요. 그 초신자들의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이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이라는 말이 욥에게 적용이 된다. 오늘 본문에서 욥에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clears throat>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게 뭐예요? 나의 죽음을 생활화하라는 겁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내 죽음을 생활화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러기 위해서 죽으셔요. 그러면서 그 예수님의 죽으심이 내 죽음이라고 동일시하는 것을 생활화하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놓으시고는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희 중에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예수 믿으려면, 예수님을 믿으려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시려면 계산을 해보라는 겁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을 믿어서 도착할 지점이 어떤 상황인데 과연 내가 그곳으로 가고 싶어 하는지, 그곳으로 가게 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보라는 얘기예요. 십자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나님 말고는 다른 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다 제거돼 버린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믿으시겠어요, 이제? 근데 엄마가 자식을 붙잡고 자식의 형통이 기쁨인 상태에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달려드는데 그럴 수 있다고 약속을 해줘 버린다 그러면 방법은 하나지요. 십자가를 원통형 단수대를 제거해 버려야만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게 하려면 자식을 붙잡고 온 엄마에게 어떻게 원통형 단수대를 딱 들이대면서 당신이 예수님을 믿으면 이 단수대를 뒤집어 써야 된다.
당신 마음이 이 단수대를 뒤집어 쓰게 되면 자식을 붙잡고 자식 걱정 때문에 교회에 왔지만 그 걱정하고 있는 자식이 당신의 소원대로 잘 되는 것을 약속해 주는 게 아니라 자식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겠다는 당신의 마음의 손을 잘라버려야 되는 것이니까 이래도 믿을 거냐라고 물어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시작을 일반 종교의 신앙과 똑같은 형태로 시작을 해버린 거예요. 내 마음이 이 세상에서 기쁨을 얻기 위하여 사랑하게 돼서 붙잡은 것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그대로 기독교가 수용해버렸다는 겁니다. 기독교가 없어지고 에스더서에서 말한 것처럼 선민됨이 말살되어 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재산, 막대한 재산. 일반적인 사람이면 다 손으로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 재산을 통해 기쁨을 얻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리고 10명의 자녀, 그 자녀들끼리 얼마나 화목해요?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즐거움이 자녀의 화목함. 또 다산 아니겠습니까? 많은 자녀들이 화목하게 지내요. <clears throat> 이거 손으로 붙잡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동방에서 제일 큰 사람이라고 하는 명성, 그리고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끝 다 손으로 붙잡고 있는 건데 다 끊어버리셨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산다라는 고백이, 하나님 때문에 나는 만족하고 기뻐한다라는 고백이 하나님 신앙의 핵심이기 때문에 돈이 떨어져 나갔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릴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돈을 잘 벌어야만 된다는 법칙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때문에 다른 사람, 돈 좋아하는 사람이 돈 벌어서 기뻐할 때처럼 나는 기뻐한다는 걸 뜻하는 것이니까, 또 자식이 다 없어졌다 해도 하나님을 믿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없는 것은 10명의 자식을 두고 10명의 자식이 다 형통하면서 기뻐하는 사람의 기쁨 대신에 나는 하나님으로 기뻐하겠다고 하나님을 믿는 거기 때문에 10명의 자식이 없어졌다고 하나님 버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그 순전함을 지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자랑하십니다. 사탄에게. 봐라, 네가 나를 격동해가지고 욥을 시험해봤지만 재산 없어져. 자녀 다 없어져. 그리고 명성 없어져. 체면 없어져. 다 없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욥이 그대로 나에 대한 순전함과 온전함을 지키지 않느냐. 그러니까 사탄이 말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사람의 목숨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욥에게 물어봤을 때 너 목숨을 잃을래? 아니면은 목숨값으로 재산과 자녀, 열 자녀와 뭘 다 잃을래? 라고 말을 했더라면 어떻게 결정했겠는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10명의 자녀를 잃을 바엔 차라리 내가 죽겠다는 부모가 10 중 9은 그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만은 사탄의 말의 취지는 목숨이 그만큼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에 손상을 가하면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할 이유가 없다고 욥도 생각하게 될 것이 분명하다. 다시 말해서 지금 욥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기쁨으로 귀결되는 사랑의 대상은, 좋아함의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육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육체가 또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은 재산이라든지 자녀라든지 뭐 아니면 세상의 일의 성공이나 형통이라든지 승진, 결혼, 뭐 예술 활동을 통한 기쁨, 정치 활동을 통한 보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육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육체가. 그러니까 육체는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에 있는 좋은 모든 좋은 것들을 느끼고 누리고 즐길 수 있게 해주기 위한 통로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게 많아도 내 육체가 없어지면 내 마음은 접촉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세상과의 접촉점. 그러니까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게 많아도 내 마음은 그 좋은 걸 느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육체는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을 내 마음이 느끼게 해주는 통로요. 마음이 세상을 향해 뻗어나가기 위한 관문입니다. 그래서 오감관을 통해서 육체를 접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특별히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육체의 손상을 가해버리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를 다 미워하고 마지막에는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이 목숨을 미워하는 방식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자기 죽음을 늘 생활화하라는 겁니다. 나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는 나를 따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초신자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이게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것이지요. 그냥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하나님 말고 육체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만나게 되는 대상들을 향하여 손을 뻗는 이 성향을 끊으려면 우린 못 끊어요. 못하는 거예요. 신앙의 고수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건 아무도 못해요. 아예. 지구상에 태어난 인간은 하나님만을 기쁨의 근거로 생각해서 사랑하는 일을 아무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거고, 욥기서는 십자가를 받아들일 때 내게서 일어나는 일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에스더에서 제1계명을 얘기했잖아요. 제1계명을 수행하려면 십자가 복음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십자가 복음이 손을 끊어내야 돼요. 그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일 때 손이 끊어진다는 이야기를 욥기서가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의 시련은 신앙의 높은 경지에 있는 사람에게 닥치는 시련이 아니라 욥에게 일어난 시련, 이런 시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리지 않아야 된다는 것은 신앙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고, 우리는 단순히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죽으셨네? 저 죽음이 내 죽음이다 라고 생각하기만 하면 내 마음의 죄적 성향 때문에 자꾸 이 세상에서 다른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대상들을 붙잡으려는 내 손이 다 끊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아내가 드디어 욥에게 아직도 당신이 그 꼴을 해가지고 다 잃었어요. 재산도 잃고 자녀도 잃고 명성도 잃고 다 잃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건강까지 잃어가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서 헌데가 나고 진물이 나는 상태에서 제 위에 앉아서 벽도 기와장을 가지고 자기 몸을 긁고 앉아 있으니까 그 꼴을 보면서 아내가 말하기를, 당신이 그 꼴을 해갖고도 아직도 하나님에 대한 순전함을 지키느냐? 응? 아직도 당신의 마음 상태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라고 다 써가지고 마음이 다른 것을 향해서 쓰기에는 마음의 여분이 없을 정도로 탈진된 상태, 소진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느냐? 아직도 마음을 하나님께만 보내고 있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그냥 죽어버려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떠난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떠나는 게 아닙니다. 욥의 아내는 그 마음이 한 번도 하나님께 순전하고 정직하게 와 본 적이 없는 겁니다.
욥의 아내는 재산을 붙잡고 있었고 자녀를 붙잡고 있었고 건강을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남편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붙잡고 있음으로써 남편의 명성이 자기에게도 주어지고 남편의 재산이 자기 재산이 되고 남편이 난 자식이 자기 자식이 되니까. 그래서 남편이 이 꼴이 되니까 떠나버립니다. 그러나 떠나버리는 것이 아닌 것은 그가 남편을 붙잡고 남편의 재산을 붙잡고 남편의 자녀를 붙잡고 남편의 건강을 붙잡고 있었던 것은 이미 여호와를 떠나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호와를 떠나지 않고는 우리가 돈을 붙잡고 돈으로 기뻐하려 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를 떠나지 않고는 자녀를 붙잡고 자녀로 기쁨을 얻으려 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여호와를 떠나야만 다른 것으로 기뻐하려는 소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중에도 여호와를 떠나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게 정직하지 못한 겁니다. 떠나 있으면서 여호와를 부르는 것. 그래서 십자가 복음이 우리에게 원통형 단수대가 되어주지 않으면 신앙은 시작조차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십자가 생활화는 뭐예요? 신앙의 고수들이나 행할 수 있는 어떤 신앙의 덕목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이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핵심적 본질이고 신앙이 시작되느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스타트 포인트라는 겁니다. 십자가 생활화가 제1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십자가 생활화는 제1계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제1계명을 지키면 나머지 모든 계명과 모든 율법이 깃털처럼 가볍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쁜 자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을 수 없고 살인할 수 없고 간음할 수 없고 도둑질할 수 없고 거짓말할 수 없고 남의 재산이나 이웃이나 아내를 탐낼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자는 변화산에서 베드로처럼 산 아래에서 무엇이 바라는 바가 없어지게 되니까 제1계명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있다. 내가 마음으로라도 형제를 죽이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있다. 그렇다면 아, 이것은 증거다. 무슨 증거냐? 내가 제1계명을 지키지 않고 있는 증거다. 그럼 제1계명은 왜 안 지킨다? 나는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안 지키는 겁니다. 지킬 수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제1계명을 지키고 싶은데 지킬 수 없는 나를 고통스럽게 반성하는 자에게만 십자가 사건은 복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 죽겠는데 사랑 못하겠어. 자꾸 마음이 다른 것을 붙잡고 기뻐하려고 하는 습성이 살아날 때, 그래서 괴로워할 때 십자가 복음이 복음이 되는 겁니다. 기쁨의 소리가 되는 거지요.
원통형 단수대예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내 마음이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육체를 붙잡고 있는 마음의 손까지도 원통형 단수대인 십자가를 통해 끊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끊어짐의 고통은 욥은 고스란히 자기가 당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죠? 마음의 살이 찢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스란히 당하고 있어요. 그 찢어짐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돈 붙잡고 뭐 재산 붙잡고 자녀 붙잡고 내 건강 붙잡고 내 육체 붙잡고 있는 모든 손이 끊어지는 고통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다 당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라는 원통형 단수대를 뒤집어 쓰는데 우리 마음이 아픔이 없는 겁니다. 주님께서 다 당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끊어져 나가는 겁니다. 아, 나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는 고백을 할 때마다 이 세상을 붙잡고 있는 손들이 끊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뻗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과 승천을 따라서 내 손이 뻗어 올라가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만이 나의 기쁨이십니다 라는 고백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충만해서 기쁨을 누리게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지요. 십자가는 원통형 단수대입니다. 이 원통형 단수대를 생활화하심으로써 오늘도 하나님으로 충만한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땅을 향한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통형 단수대에 생활하는 신앙의 시작이요 기본임을 우리가 알고 철저하게 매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